안녕하세요, 로기랜드입니다. 오늘 영상은 로기랜드 채널이 한국낚시방송 낚시광장 프로그램에 염유나 아나운서님이 하시는 전국 조행기 자랑 코너에 오천항 유진호 외수질 낚시가 소개가 되었네요. 비오는 주말에 집에서 심심하실 텐데 재밌게 봐주세요.
전국 조행기 자랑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로기랜드님의 오천항 외수질 광어 조행기 준비했습니다. 작년부터 조과가 항상 좋아 보여 눈여겨보고 있었던 오천항으로 낚시를 가게 됐습니다. 장마철이라 날씨가 좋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출항 문자를 받고 오천항으로 출발합니다. 물때는 무시지만 조류세기가 칠십 퍼센트나 되는 물이 잘 가는 무시였는데요. 근처에 이십사 시 중국집이 있어 새벽엔 짬뽕 밥만 된다길래 한 그릇하고 출항 대기를 합니다. 세 시 이십 분 배가 접안되고 배에 타서 승선명부 작성, 오늘 낚시의 주의점, 신분증 검사, 자리 추첨까지 마치고 네 시에 출항합니다. 오늘은 오후 기상이 좋지 않아 내만권에서 진행한다고 해 두 시간 정도 배를 타고 이동했는데요. 오늘의 낚시는 생새우로 낚시하는 외수질 낚시로 선비의 새우 비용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앞에 준비되어 있는 새우를 몇 마리씩 시간 날 때마다 가져가서 쓰면 되는데요. 하루 종일 신선한 생새우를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여섯 시가 넘어 첫 포인트 낚시를 시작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첫 포인트에서 드랙 설정을 해야 하는데요. 수심이 얕은 인천권은 드랙을 여유 있게 풀고 삼십에서 사십 미터권 수심에서 낚시할 때는 조금 빡빡하게 푸는 편입니다. 깊은 수심에서는 slackline이 생겨 강하게 챔질을 해도 터지는 경우가 없기 때문입니다. 첫 흘림에 바로 들어온 입질. 외수질 광어 낚시는 다운 샷처럼 떵 때리는 입질은 전혀 없고 쭉 빨고 들어가거나 들었을 때 묵직함에 광어를 알아차려야 합니다. 챔질은 깊은 수심에서는 스풀을 살짝 잡고 하는 편인데요. 대신 챔질을 빠르고 강하게 하기보다 무 뽑듯 합니다. 첫 광어가 올라옵니다. 육십 센티미터급 정도 되는 광어인데요. 깊은 수심에서 손맛도 묵직하니 좋았습니다. 첫 포인트에서 여기저기 광어가 나오니 배에 활기가 넘쳤습니다. 다른 조사님이 칠십 센티미터 후반 되는 대광어를 낚으셨는데요. 손맛이 얼마나 좋았을지 부러웠습니다. 여기저기 피딩이 온 상황에 장인어른이 낚은 팔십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대광어입니다. 광어 기록 세우셨다고 무척 좋아하셨습니다. 아침 여덟 시쯤 새참을 준비해 주셨는데요. 어묵탕입니다. 맛있게 먹고 바로 전투 낚시에 돌입합니다.
또 한 마리의 광어가 올라옵니다. 십 분 뒤에 또 한 마리의 광어를 낚았는데요. 방생 사이즈 없이 킵 사이즈만 나와줍니다. 마리수를 노려야 할 시기인데 다행히 방생 사이즈 없이 낚시를 합니다. 장인어른도 또 한 마리 히트! 옆구리가 걸려온 교통사고 광어네요. 이번엔 노래미 교통사고, 씨알 좋은 노래미가 올라옵니다. 오늘 장인어른이 낚은 광어는 씨알이 전부 좋았습니다. 아주 아주 부럽고 덩달아 기분이 좋았는데요. 로기랜드님은 또 한 마리를 뽑아내 네 마리째입니다. 두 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 마지막 흘림에 장인어른이 오 강 달성을 했습니다. 오늘의 총 조과입니다. 선단에 많은 양의 광어가 낚였는데요. 광어는 피까지 빼서 빙장을 해줍니다. 항구에 도착하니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다행히 낚시할 때 비를 맞지 않고 낚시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 조행기를 쓰는 지금도 그 손맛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로기랜드님은 조만간 다시 이곳을 방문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로기랜드님은 장인어른의 기록 광어 그리고 충분한 광어 손맛에 즐거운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언제나 즐거운 출조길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